자, 현시각이 10시 53분입니다. 오늘은 주가가 조정받고 있습니다. 얘는 그럴 수밖에 없었어요. 왜냐하면 첫 번째는 미국이 일단 오늘 조정을 좀 받았죠. 특히 나스닥, 뭐 반도체. 그리고 이 미국 시장의 모습을 보시면요. 이게 급락 급등의 V자형이긴 한데 저 주가가 흐름이 그때가 중방이라고 그래요. 요거 5일선이요. 5일선 중방이기 때문에 위에서는 약간 조정받는 느낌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럼 오늘 이제 주가 조정받던 원인은 뭐냐? 또다시 오미크론 문제냐? 아니, 오미크론 문제가 아니라 일단 첫 번째 단기 급등을 줬고요. 또 하나는 인플레 대표적인 지표 중에 하나가 소비자 물가지수 CPI라고 그러죠. 요거 발표를 앞둔 상태 속에서 역시 Fed의 15일, 지금 12월 10일이잖아요. 12월 15일 Fed의 이 긴축 문제를 두고 이거 조금 좀 부담스럽지 않느냐 라는 얘기 나오면서 주가가 좀 조정을 받고 있다. 이렇게 여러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만 현재 미국의 경기 지표는 굉장히 좋습니다. 예. 실업자, 이 실업자 신고 요 부분은 최근에 흐름을 보면은 야, 이 미국의 경기가 꾸준하게 개선되고 있구나라는 것을 여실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만 이제 그동안에 좀 너무 올라왔기 때문에 실업자 신고가 좀 줄었지만은 미 증시가 좀 조정받는 이런 모습들을 보여줬습니다. 이런 부분들은 노동부에서 발표가 되는데 실업수당 새로운 신청 개수가 지금 18만 4천 건. 와, 이거 뭐 굉장히 낮은 18만 4천 건? 우리가 보통 20만 건 아래 놓으면 엄청나다고 오는데 이 18만 4천 건은 지난 1950년대 이후에 가장 낮은 숫자다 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임금도 올라가고 그 실업자 신청 수당도 내려가고, 그러니까 어차피 Fed는 금리를 올릴 수밖에 없지 않나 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는 겁니다. 일단 지금 소비자 물가지수에 대한 얘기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데요. 아더비에 따르면은 지금 한 3.5% 정도 최고치로 올라왔다고 얘기가 나와졌습니다. 그리고 18개 물품 중에서 11개가 올라갔다고 얘기가 나오면서 전체적으로 분위기는 역시 이거 아무래도 얘들이 뭐 금융정책은 조금 좀 매파적인 성향으로 갈 수 있지 않느냐, 이런 얘기들이 현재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어쨌든 계속 봐야 되는 것들은요. 소비자 가격, consumer price라고 하는데요. 요게 어느 정도 되느냐. 지난 10월 달에는 6.2, 근데 11월은 지금 6.8 정도 얘기가 나와져 있습니다. 그 다음에 core consumer price, 핵심 소비자 물가, 요것도 한 0.5 정도. 지난 10월에는 4.6 요 정도였었는데요. 그 다음에 consumer sentiment, 이게 소비 심리라고 하는 건데 12월 심리지수도 역시 미시간 심리지수에 반영된 바에 의하면 요거 한 67.1. 왜냐면 이게 물가가 자꾸 올라가다 보면은 소비 심리가 조금 좀 약해지죠. 이 앞에 60 요 앞에 67.1로 다소 좀 약했지 않았느냐라고 얘기했는데, 요거 이제 12월 달짜리가 발표되는데 요거 11월짜리가 67.4였다. 그래서 요런 얘기들이 내일 중요한 핵심 이슈다 해서 주가 흔들거렸습니다. 근데 일단 얘는 올라가는 각도가 마음에 듭니다. 올라가면 중방 직고기 때문에 얘가 급락 급등일 때는 여기 위에선 항상 매물을 맞습니다. 다만 이제 오늘은 나스닥 S&P가 좀 조정이 심했죠. 어차피 올라가면 직전 고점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상한 조정이라보다는 자연스러운 조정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참 여러분들 안내 말씀 하나만 잠깐만 드릴게요. 바로 이제 내일이네요. 내일 저희가 주식반 내일 개강합니다. 그 다음에 파생반, 선물옵션반이죠. 내일 개강합니다. 그래서 처음에 하신 분들은 여기 신규, 여기 가격 70, 여기 30, 90만원 이렇게 있고요. 근데 종합반이 있습니다. 종합반. 여기 초보반 지난번에 했는데 이게 주가지도가 된 거거든요. 이 종합반 처음 들으신 분들은 여기 140만원 이렇게 있고요. 나머지는 이렇게 밑에 두 번 들을 때, 그 다음에 세 번째 들을 때 이렇게 할인 혜택이 있으니까요. 같이 참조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내가 알고 매매 되겠죠? 요 전화번호는 요로 전화하시면 됩니다. 여기 1599-0700 요로 전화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먼저 미국 시장 말씀드렸고요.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우리나라 시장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우리나라 시장 보면 얘가 어쨌든 다행스러운 것은 뭐냐면, 먼저 코스피부터 잠깐 볼게요. 코스피가 결국 N파동 들어오고 있죠. 이거 왜 안 나타나는데 그래도 지금 돈다. 갈래요, 갈래요, 갈레이. 그래서 얘는 저점을 지켜주기만 하면 어차피 얘가 지금 파동이 5파동이기 때문에 파동은 방향을 바꿀 때마다 달라집니다. 그래서 여기 내려갈 때 1, 옆으로 길 때 2, 내려갈 때 3, 옆으로 길 때 4. 여기 내려갔을 때가 5파동이기 때문에 떠야 된다는데 결국 뜨고 있습니다. 다만 관건은요, 이게 지금 역별로 벌어졌기 때문에 여기 또 호락호락하지 않습니다. 뭐 오늘 조정하는 것도 연속 7일 동안 상상을 썼다는 조정이기도 하지만 요 240 앞에서 이렇게 올선 쌍봉 주는가 여부가 맥점입니다. 자, 요건 제가 다른 그래프를 가지고 저게 왜 맥점인지 한번 설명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한번 잠깐 보시죠. 제가 LG화학 그래프를 가지고 한번 설명해 보겠습니다. 저런 노하우를 알고 투자하면 굉장히 좋죠. 아, 이게 수급을 판단하는 거거든요. 아, 요거 수급이 잠깐 깨졌습니다. 요런 신호예요. 그 모양 자체가. 자, 한번 보시죠. 여기 한번 보시면요. 어떠세요? 이렇게 여기 역별된 상태에서 올라갔다가 올선 쌍물가 두두 맞죠? 이렇게. 그렇게 되면 여기 22 골드데드의 중방인데 얘가 꺾어지게 됩니다. 요런 패턴을 꼭 기억하시죠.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 2008년도 리먼 사태 이후에 주가가 어떻게 움직이는지를 요걸 다우지수 가지고 보시면 되는데요. 그때도 똑같이 N파동인데 N파동이 실패할 때 나타나는 현상이 어떤 현상인지 보면 됩니다. 어떠세요? 딱 여기도 쌍봉이죠. 이렇게 240 앞에서 얘가 여 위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240 근처에서 얘가 이렇게 올선 쌍봉이면 조심해야 됩니다.
반대로 쌍봉이 아니면 괜찮은 거죠. 요 기법을 가지고 이렇게 계속 리딩을 해드렸던 것이 뭐였었냐면 삼성전자였었죠. 기억나시죠? 삼성전자 갈게요. 이미 삼성전자 똑같이 마틴길, 예, 역 마틴길 관점 돌아왔었잖아요. 여기 이렇게 볼게요. 얘가 이렇게 대들 줬죠. 얘가 올라갔죠. 얘가 조정받을 때 괜찮다 그랬죠. 왜? 이거 외봉이니까. 얘 지금 고점 돌파했잖아요. 이거 조정받아도 괜찮아요. 왜? 외봉이니까요. 얘 내가 또 매수가 있습니다. 요게 쌍봉일 때 조심하면 됩니다. 얘는 조정받아도 쌍봉 아니구나. 얘는 그럼 내려가도 다시 이 선이 지가 된다. 보시면 됩니다. 자, 첫 번째 결론. 아, 얘가 지금 M파동에 돌아왔구나. 그럼 얘는 어딜 조심하면 되냐면 5일선 body. 얘가 5일선 body는 아니죠. 5일선 body는 이렇게 몸통이 아래로 깔린 걸 얘기하는 겁니다. 5일선에 대해서 캔들이 이렇게 깨는 게 아니라 얘가 이렇게 깼을 때 5일선 body라고 그래요. 얘게 요거 나오면 조심해야 됩니다. 오늘 그거 아니죠. 그러니까 오늘까지는 어쨌든 얘는 현재 흐름은 이상한 조정이 아니라 살아있는 매매 패턴이다 라는 쪽에서 이 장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이건 이상한 조정이 아니고 얘는 잔손 조정이구나. 이렇게 접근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이런 가운데서 대장주의 역할을 하면서 움직이는 종목군들이 뭐가 있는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죠. 보시면 오늘 시멘트 관련된 종목군들이 좀 강하게 뻗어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 그러니까 이렇게 쭉 한번 보시죠. 이렇게 야, 오늘 도대체 뭐가 강해? 그 다음에 이름 뒤에 또 여기 뭐 소재, 신소재 이런 종목군들도 위로 올라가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네요. 주가 흐름상 보셨을 때, 그 다음에 뭐 뒤에 바이오자 붙은 거 이런 종목군들, 여기 뭐 압타바이오니 뭐니 이런 거 올라가죠. 제약바이오 종목군들, 그 다음에 시멘트 관련된 종목군단들, 이런 종목 조금 좀 가벼운 종목군들이 좀 올라가네요. 그죠? 주가 흐름을 봤을 때, 왜냐면 이제 지수가 조정받다 보니까 먼저 올라갔던 좀 조금 좀 조정받고 안 갔던 종목군들이 저점에서 매수가 형성되네요. 자, 좀 더 요거를 디테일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이럴 때 우리가 뭘 보냐면 주로 오늘 장대 양봉 나온 게 뭐니? 이러면 좀 보기가 편합니다. 아, 보시죠. 아, 여기 뭘 보시면, 아, 삼성 SE. 얘도 결국 왜 올라가는 거냐면 M파동이 없었죠. 그러니까 얘가 주도주다라는 관점보다는 이게 M파동이 없었기 때문에 올라가는 과정이 있다. 얘는 여기 올라갈 때 요 배열이 역배열이 넓어지고 있죠. 요 구간은 조심스럽게 접근해 줘야 됩니다. 대신 이제 아, 단기 반등이 시작됐구나 라는 걸 알리는 것이 바로 저 장대 양봉이고요. 요 장대양봉 여기가 아니라 가장 처음에 나타났던 건 여기였었죠. 여기 밑에요. 하단 여기. 아, 얘가 월초 위, 저걸 월간 단위 발의 방향으로 해요. 그러니까 매월 월초에는 저렇게 더블 차트를 꼭 씌워서 보시죠. 여기 무료 버전 차트가 있으니까요. 꼭 얘를 씌워서 보시면 됩니다. 아, 월초 위구나. 그죠? 아, 얘가 월초. 그 달의 주도주는 얘예요. 근데 얘가 요번 달의 주도주인데 추세는 아닌 것은 왜냐면 낮아 있죠. 빨간색이. 여기보다. 이게 엉덩이가 낮아 있잖아요. 로우 캔들이에요. 아, 얘는 단타일 뿐이에요. 어쨌든 단기적이나마 주가는 반등을 주고 있다. 그죠? 아셨죠? 얘도 지금 빨간색이 외바닥이죠. 아, 너도 단타구나.
그죠? 쭉 보시면 어렵진 않습니다. 얘는 돌파를 했네, 이미 여기를. 이거 돌파할 땐 달라집니다. 삼양식품. 넌 의미가 있구나. 넌 조정할 때 매수하면 되겠구나. 나노신소재. 얘 얘기할 것도 없이 이미 상향선 기조있죠. 나노신소재. 뒤에 이름 뒤에 뭐 소재, 신소재, 머티리얼 이런 거 붙은 종목군들은 다 관심을 갖고 보셔야 된다. 라는 말씀이었어요. 여기 이름 보시면 얘도 지금 앞에 고점 돌파하고 있죠. 특히 60선 쌍바닥이죠. 60선 쌍바닥 보이죠? 이런 것들은 상대적으로 다른 것 대비 모양새가 살아있는 매매 패턴이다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뭐 양회 종목군들도 올라갔고요. 얘는 특히 이런 걸 보시면요. 60, 20 모양 꼭 보시면 의미 있는 게요. 60N자에 20N자 저거 퍼펙트 패턴입니다. 퍼펙트 패턴이라고 그래 저거를 갖다가 모양새가 양호하게 움직이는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HFR. 그죠? 우리가 이거 보세요. 요거 보셨을 때 우리가 봤던 게 여기 60선 쌍바닥이죠. 여기 60선 쌍바닥. 240 아래에 있어도 60선 쌍바닥은 이게 패턴 예외다. 이렇게 여기까지 갖다 놨네요. 외부에서 안 끝나니까 다시 주가가 위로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약간 가벼운 성향의 종목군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조정은 거듭 얘기하지만 이상한 조정이 아니라 얘는 자연스러운 조정입니다. 얘는 뭐 코스피나 코스닥이나 얘가 조정이 이상한 조정이 아니라 자연스러운 조정이다. 연속 상세 다른 자연스러운 조정이다 라는 차원에서 부담감 갖지 마시고요. 아, 얘는 여전히 흐름이 살아있구나 라는 차원에서 접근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제 이런 가운데서 나 오늘 조정받을 때 어떤 종목군들을 나는 저점에서 관심을 갖고 볼까 라는 겁니다. 여기 보시면 마이너스 3% 이내에 조정받는 것들이 좋습니다. 이들 종목군 중에서 3%대까지 가능한 겁니다. 뭐 라파스 이런 것도 이제 종가에 우리가 쏠고 말까를 보시면 되겠고요. 여기 NK맥스나 알테오젠 같은 경우도 다 장중에 마이너스였네요. 얘들요. 다 모양을 갖추고 있는 종목입니다. 노르프멘트도 굉장히 강하죠. 모양을 보면. 대신 마이너스 7%죠. 얘는 이건 V홈의 직전 고점대에서 와서 두드려 맞고 있습니다. 대신 이제 밑에 20선 가까이 오면 매수가 되겠죠. 그 다음에 인터넷테크라 이런 종목은 워낙 많이 했던 종목이었었죠. 올릭스도 밑에서 또 모양을 갖추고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이들 종목군 중에서 마이너스 한 3%대 이내에 있는 종목군들은요, 여전히 꾸준하게 관심을 갖고 볼 필요가 있다라는 판단입니다. 어제 조정받았던 이 비트컴퓨터 얘들도 마이너스 때 플러스 올라갔었네요. 마이너스 때는 여전히 저점 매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 종목 명단을 꼭 확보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일단 종합은 올라가다 조정받고 있지만 얘는 올선 body가 아니기 때문에 얘는 다시 하단선 저점 매수가 있다라는 점에서 이들 종목군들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화이팅입니다. 고맙습니다.